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무서웠던 시리즈를 갖고 왔어요. 일단 이건 최근에 있었던 일인데, 이건 진짜 최근에 있었던 일이에요. 이거 어제였던 일인데 진짜 무서워요, 여러분.
그리고 며칠 후 하나의 영상이 도착했는데요. 아들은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아버지의 기술을 배우고 아버지는 아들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하며
이거는 진짜 일단 저는 빨리 끝나야 돼서 빨리 만들어서, 이건 첫 번째는 진짜 광대가 있는데 걔가 막 우리 집에 들어와서 막 저 무섭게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당황해서 저희 아버지한테 말했어요.
두 분의 멋진 앞으로도 많이 기대하세요.
그래서 저는 긴급히 저희 어머니한테 말하고 했습니다. 자, 밥.
그래도 눈길을 사로잡는 건 확실히 하셨고 그 덕에 그 비밀 도마 만드셨잖아요. 전 다른 것보다 아버님 덤덤한
두 번째는 일단 이게 너무 좀 지나고요. 일단 손으로 꺼내요. 이 두 번째 이야기는 이거는 1년 전인데 1년 후인데 그때 진짜 무서웠어요. 진짜 그때 막 처녀 귀신 같은 게 있어요. 아, 제가 그 가위를 찔렸거든요. 그래서 저는 안간힘 써서 봤는데 입이 찢어지고 진짜 무서웠어요, 여러분. 그래서 제일 무서워요.
식빵 혈관 88 관절 88에서 건강기능식품을,
일단 머리카락이 들어갔으니까
편의점 맥주에서 음식물 분리수거를 드립니다.
아, 이 냄새는 진짜 이상해요. 자, 제가 안간힘을 다 써서 눈 좀 떠봤는데 입이 진짜 찢어지고 엄청 무서웠어요. 자, 이게 깨었습니다. 자, 소개 다 했고요. 그러면 안녕.